아, 이 마우스 너무 느리다. 개느린데.
아, 설정하고.
저래?
아, 영리께 애초에 느리구나.
쟤 존나 느리게 하잖아.
아, 이 새끼 무슨 30으로 하냐? 와, 대단하다, 씨발.
이블린 레드 파정했어요.
오케이.
뭐가 오냐?
나 없어.
아, 내가 템을 안 사고 왔구나. 아이, 씨발.
정신 차려.
어쩐지 존나 약하더라, 씨. 나 집 갔다 와야겠다, 오늘.
아, 뭐요?
이거 딴 거 같아.
Bottom이야, bottom이야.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이 새끼 6렙 타이밍 존나 날카롭네, 다리우스. 선육 찍었다고.
나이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탑이 이런 새끼구나. 존나 죽자고 달렸네. 와, 씨. 다리우스 그냥 죽자고 달려들어. 존나 무서운 새끼.
저도 가볼게요.
Bottom이야, bottom이야.
아, 할까? 해도 되는데.
여기에
어. 우리만 6렙이다.
나이스. 어, 이블린 여기 있어? 조심해야 돼, 이블린. 케인.
이제 너 6렙까지 얼마 남았냐?
나 470번. 딱 70.
이블린 여기. 센제 봐줘.
어허.
오호.
나이스.
어.
오.
다리우스 아이템 좀 치졸하다. 어떻게 선 가시가부터 아니야? 어, 다리우스도 조심. 어, 설마. 오, 뭐지, 이 새끼?
오.
잊었나 제라스를.
어, 나도 감. 할만한데? 나이스.
어떤 쓰레쉬 진짜 빠졌.
어? 안 돼, 이러면. 나도 죽겠다.
아이,
형 못 지운다. 나 라인 너무 안 좋아.
어, 야.
갔네.
와, 얘도 노플. 와, 풀로 피해버리네.
네.
이블린 어디였어?
어, 깜짝이야.
오.
산호 투타했네?
응.
이제 10분 지났는데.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이거 피해주려고 한 건데, 진짜.
<laughs> 괜찮아요.
올라가는 것 같아, 샌디가.
아, 씨발, 다리우스 저거 못 죽였네.
아, 이블리 온 것 같은데 하나네.
조심해, 이블린.
쓰레쉬 미드까지 갔네.
아, 씨발, 이게 죽네. 와, 다리우스.
시작, 궁 있지.
여기 있을까?
쓰레쉬 여기 있다.
어, 이블린 있어. 니네 잘하면 다 죽는다.
아, 쓰레쉬 뭐야?
말해줬잖아.
갔네.
둘 다 점멸 빠졌어요.
아, 미드 존나 오네.
다리우스는 왜 미드 갔어? 저 새끼.
이지라서 파밍이 되니까. 와, 이,
알이 안 보여.
응, 뺄게.
아. 오.
나이스.
우리 top이다.
아, 이블린도 있어. 이블린도 top.
아, 씨발, top 존나 오네.
야, top 깨자, 우리가. Bottom 깨자.
아, top 씨발 존나 와. 미친 새끼들. 혹시 팬팬 되나? 야, 다리우스 포기했나봐, 안 와. 이 새끼. 아, 왔네.
아! 왜 날렸어?
강해져서 돌아와라.
아니, 왜 날렸어, 씨발.
아니, 저기.
아, 저기 안 됐네. 갈 줄 알았는데.
그럴 수 있지.
텔 탈래?
아, 나 Q 돌아와서 잡을 수 있었는데.
아, 그랬어?
어.
이게
아, 씨발. 잡아줘, 잡아줘, 점프.
점프 없어. 까비네.
맘에 안 든다.
1tier야, 이 새끼야.
현지야, bottom.
아니, mid 막아야 되는데.
Mid 갔잖아, 얘네.
한 갈게.
아, 새끼, 이블린 너무 정직한데? <laughs> 온다고 광고하고 있네. 야, 여기 이블린 있을 수도 있다. 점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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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점프해야지! 까비. 뭐야, 이 새끼 다리우스.
제가 공중 점프하려 했는데.
아유, 미리 점프했어야지.
밀어줄래?
어이구.
미리 점프해야 점유를 빼지.
나이스.
뭐야, 넌? 뭐야, 넌?
아,
어림없지, 새끼야. <laughs> 어림없지, 대포야. 응, 이것도 다 내 거. 어, 안 돼! 내 거! 아,
아,
어? 뭐, 아? 아, 너무 좀 시시하긴 하네.
이지하구만. 아.
정면 탈출해.